오늘장 랭킹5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원하게 지수상의 흐름은 보이고 있는 현재인데요. 어떠한 내용을 조금 더 봐야 될까요? 두 분과 함께 오늘 이야기 해보도록 할 텐데요. 새로운 조합으로 오늘 인사드리네요. IBK 투자증권 영업부 박근영 부장, 그리고 오늘장 랭킹5 처음 함께해 주시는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 인사 먼저 나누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위부터 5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궁금한 포인트가 많습니다. 오늘은 전략을 조금 더 많이 여쭤볼까 하는데요. 저PBR의 유행일까? 아니면 쉬어갔던 반도체 AI 쪽에 다시 한번 반등이 본격화될 것인가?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 박근영 부장님께 드려볼게요. 사실 오후 넘어가면서 저PBR 쪽에 변동성이 나오는 쪽도 있어서 유행의 스탑인가 싶었는데 뭐 이마트 보면 다시 올라가고 지주사도 다시 올라가거든요. 주 계속 이어진 이 저PBR 주의 흐름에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오늘장 반등이 나오는 쪽에 대해서도 가격 메리트를 조금 더 봐야 되는 시점일까요?
예, 저 PBR 관련된 부분들은 value 프로그램 때문에 역시 계속 그 시장의 메인 이제 테마로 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후장 되니까 오전에 좀 주춤했던 이마트까지도 VI가 나올 정도이고요.
맞아요.
그리고 오전에 조금 느낌이 어땠냐면 삼성물산이 마이너스권으로 돌면서 많이 빠졌던 낙폭과대의 반도체 소부장이 또 올라온 듯 했는데 오후장 되면서 다시 또 PBR 관련된 종목군들도 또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자동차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러면 이 기업 value 프로그램의 이제 기원이 어디냐 하면 이제 우리 일본을 볼 수밖에 없어요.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32년 만에 이제 최고치 지수를 뺐는데, 그럼 일본이 최근에 6개월 만에 갑자기 뭔가 엄청난 EPS가 올라가면서 이제 시장이 좋아졌느냐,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강제 조항이 들어가고 PBR 1배 미만이면 뭔가 적극적인 주주 환원과 관련된 정책을 내지 않는 종목에 대해서는 상장 폐지까지도 약간 굉장히 좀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그런 정책들이 꽤 오랫동안 22년 정도부터 굉장히 준비되고 계속 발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단기에 나온 건 아니라 꽤 오랫동안 준비가 되고 그게 가시화되면서 이제 올라갔는데 그 핵심에는 외국인 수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수급들이 아주 급하게 들어가면서 일본 시장을 끌어올렸다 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일본 시장의 좀 특징을 보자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말씀드렸던 저 PBR 종목들이 꽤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미쓰비시 상사 같은 경우는 자사주를 약 4조 원 정도까지 샀습니다. 한 종목에. 그러니까 그만큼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었는데요. 실제 보면은 도요타 자동차 같은 경우는 PBR이 0.9배에서 1.3배로 올랐고요. 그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미쓰비시 상사 같은 경우도 0.8배에서 1.2배, 그리고 전반적으로 PBR 1배 정도 미만의 종목들이 꽤 올랐습니다. 근데 실제 일본 시장도 상승률을 굉장히 높게 갔던 그 기간 동안에 높게 갔던 상승률 상위 종목은 반도체 테스트와 장비 쪽이었어요. 그러니까 재밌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 디스코 같은 경우가 PBR이 4.8배였는데 12.5배까지 급등했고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고PBR주가 더 올랐네요.
3배 올랐어요. 네네, 그 과정에. 맞아요.
네.
그리고 스크린 홀딩스라는 종목이 1.8배에서 4.3배, 그리고 어드밴테스트가 6.1배에서 11.2배, 2배 정도 올랐죠. 그러니까 결국은 PBR 1배 미만의 종목도 꽤 오르긴 했지만 실제 그런 종목들도 마찬가지뿐만 아니라 성장주도 끌고 갔다는 거. 근데 실제 상승폭은 성장률이 훨씬 좋았다. 그래서 이제 신고가가 32년 만에 이제 지수가 나왔는데 결국 이걸 말하는 것은 연기금이나 뭐 내부적인 어떤 순환매적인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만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극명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코스닥 팔고 코스피 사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은 급락하고 코스피가 올라가는 그런 구간인데 오늘은 어떻습니까? 그래도 코스피, 코스닥이 다 올라가죠.
네.
근데 성장주도 올라가고 PBR 한 배도 아직까지 유효하고, 왜냐하면 어떤 2월 달에 나오기 위한 어떤 value 프로그램이 구체안이 나오기 전까지는 기대감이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많이 오른 것들은 좀 부담스럽지만 계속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덜 오른 게 뭔지 계속 이제 종목들을 찾아가면서 반영이 안 된 종목을 찾아가면서 올리기 때문에 이 테마 관련된 이 힘은 아직까지 유지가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왔을 때는 판단을 해야죠. 가시적인가 아니면 그냥 형식적인가를 판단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지금 오늘 어느 정도 낙폭과대에 반도체 소부장이 올라간다는 것은 연기금의 스탠스가 달라져서 그래요. 기관이. 8거래 연속 팔다가 기관이 코스닥을 사기 시작하고 외국인은 기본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사는 것은 지금 미국 쪽에 일부 펀드가 rebalancing 하고 있어요. 근데 그 rebalancing 자금이 26억 달러 정도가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그게 어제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내에 사는데 뭐 외국인들이 뭐 한 달 내에 계속 살지 아니면은 빨리 사고 끝낼지는 모르겠으나 외국인들 수급이 오늘도 이렇게 급격하게 들어오는 것은 대부분 연기금 일부의 외국인의 자금의 어떤 그 관련된 펀드 자금의 rebalancing이 있기 때문에 그게 26억 달러 정도가 한국으로 유입된다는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그러면 뭘 사겠어요? 중소형주 안 사죠.
네.
대형주 사죠. 그리고 기왕이면 PBR 관련주. 그리고 CLSA 쪽에서 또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번에 이제 리포트가 나왔는데 제목이 어떻게 나왔냐면 유니셔티브. 윤 대통령의 윤과 <laughs> 그게 합성으로 돼가지고 유니셔티브. 그리고 이와 관련된 주가를 끌어올리게 한 것은 굉장히 클리어, 명확하다는 표현을 쓰면서 리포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본 사례와 똑같이 한국이 가고 있다는 것을 외국인들이 주목을 하기 시작했고 아마 제도적인 정책적인 환경이 명확하게 된다면 일본 사례처럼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죠. 근데 아직은 구체적인 안이 나오고 있지 않은데 그래서 자사주 강제 소각이라는 이런 것들이 좀 빠져서 뭔가 좀 2% 부족하다 이런 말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보겠지만 결국은 수급이 외국인들 수급들이 들어올 수 있는가, 주춤했던 수급들이 들어와서 끌어올 수 있는가 핵심 주체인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한국 시장 내에서 수급이 시소게임 하겠죠. 고평가된 코스닥을 팔고 저평가된 일부 PBR 쪽을 하면서 코스피를 끌어가겠죠. 그래서 보세요. 우리가 재밌는 이야기 하죠. 코스닥을 PBR 한 배 만들면 어떻게 될까? 반토막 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국내 자금만 가지고는 시소게임이 될 거다. 아니면 뭐 집안에 여러 가지 뭐 고여있던 자금들이 또 옛날처럼 예탁 자산이 고객 예탁금이면 80조, 90조 원까지 만약에 성장을 한다면 또 다른 이야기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꼭 시소게임을 보기보다는 뭐 같이 올라온다는 점에서는 또 의미가 좀 있다. 그리고 성장주도 아까 말씀대로 일본도 성장주의 급등이 오히려 더 많이 나왔다는 것도 우리가 좀 주목할 연구 대상일 것 같습니다.
그럼 부장님 요것만 짧게요. 대량으로 들어오는 수급이 키를 쥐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외국인 쪽에서 매수하고 있는 연기금 쪽에서 방향성도 있지만 결국은 비차익 쪽에서의 들어오는 물량이 드라마틱하게 계속 유지가 되는지도 관건이 될까요?
네, 오늘 결국 장중에 지금 외국인들이 뭐 지금 선물을 뭐 1조 5천억 이상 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기관들의 프로그램을 유발시키면서 가는 건데 지금 외국인들이 사고 있는 것은 어제부터 좀 대규모로 산다는 것은 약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미국 쪽에 있는 펀드의 rebalancing이 26억 정도 달러가 한국으로 유입되는 게 이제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 자금들이 유입되면서 대형주 중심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 이것도 이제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장 궁금하실 부분이 오늘 여기일 것 같아서 시간 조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반석 위원님께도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직 나오진 않았잖아요. 구체화된 안이.
네.
그러면 그 흐름을 지금 어떻게 따라가야 될지, 저PBR 쪽에 무게추를 더욱더 주는 전략이 유효할지, 지금 만약에 신규로 간다면 어느 쪽에 대한 비중 확보가 더 우선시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저 PBR 관련주를 신규로 접근하겠다는 것은 조금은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오른 쪽에 대해서도요?
네, 왜 그런가 하면 저 PBR도 하나의 테마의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금 쏠림이 굉장하더라라고 좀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금융주 중심으로 차익 매물이 쏟아지는 모습들 앞서서도 말씀 주셨지만 삼성물산도 하락 전환했던 모습들이 한 차례 나왔었기 때문에 일부 나는 이쯤 정도면 그래도 수익 실현할 거야 라는 수급들의 포지션이 한 차례 반영이 있었다라는 것 하나 주의해 가볼 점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코스피 차트 흐름을 열어놓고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연초부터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외국인들이 2조 원 가까이 선물 매도를 시작하게 된다면 지금 11월, 12월 누적으로 외국인들의 8조 4천억 원 가까운 선물 매수 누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세적으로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나오게 된다면 12월 달 물량만 나올 것인지 11월, 12월 누적 물량이 나올 것인지 우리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쭉쭉쭉 1월 22일까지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럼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그치는 시점이 어디였느냐? 약 6조 700억 원 정도 매도하고 나서 외국인들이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1월 22일 기준으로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누적으로 선물을 2조 9천억 원 이상 매수 확대의 흐름들 이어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코스피 시장 중심으로 외국인들이 1월 2일부터 5조 6천억 원 이상의 매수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외국인들의 선물 사이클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8월 고점에서 외국인들이 5조 원 이상의 선물 매도, 그리고 9월 중순에서 외국인들의 누적 선물 매도, 그리고 11월 1일을 기점으로 외국인들이 8조 4천억 원 이상의 선물 누적 매수, 다시 1월 2일을 기점으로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하다가 1월 22일 날 그쳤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누적으로 2조 원 이상의 3조 원 가까운 매수가 이어졌더라라는 것을 한 차례 봤을 때 3조 원이라면 저는 매도의 정점에서부터 1차 반등의 목표를 코스피 2600포인트 외국인들 선물 누적의 3조 원 누적 매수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1차 목표치가 아닐까라고 기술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본다면 ADR이죠. 코스피 ADR이 1월 22일 69.61에서부터 오늘 아침 출발할 때 82.53까지 오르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반등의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늘 코스닥이 올라가는 요인들을 한 차례 찾아본다라고 한다면 수급 쏠림이 일부 완화를 보이는 듯 하면서 코스닥도 같이 올랐는데 기술적으로 코스닥이 1월 9일 109.58에서부터 오늘 아침 73.58 그러면 75 아래 ADR은 과매도권이다라는 기술적 분석이 가능한데 두 지수 모두 다 ADR이 75 아래를 기록하자마자 서서히 반등의 흐름들을 보여왔고 그 코스피는 저점 구간대가 2440원짜리 2450 아래에서 지금 2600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PBR을 지금에서 내가 신규로 아직 올라가지 않았다라고 해서 신규로 당연히 단순하게 저 PBR 하나만 보지 마시고요. 자사주의 비중이 높은가? 그럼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자사주 소각에 포인트가 맞춰질 수 있는 플러스 알파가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대응하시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올라가는 종목을 지금 2600 위에서 따라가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럽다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담스럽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조금 더 넘어가서 저희 이야기 또 해보도록 할게요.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실적에 대한 키워드로 움직임이 적었던 종목, 그리고 배당한다면 우선적으로 그 일정 플레이가 가능한 종목의 경우는 조금 더 다른 시선도 주실 수 있을까요? 4회 열어보고요. 위원님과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번 실적만 놓고 보면 현대차, 기아 뭐 그렇게 서프라이즈는 아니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폭발력 있는 시세는 정말 오랜만에 보고 있어서 앞서 플러스 알파가 있는 쪽을 봐야 된다라는 조언을 주신 위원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현대차의 기아, 이렇게 두 종목 콕 집어도 이야기가 달라지진 않을까요?
네, 현대차와 기아가 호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주가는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의 힌트로 2주 전부터 그러면 완성차 실적이 좋다면 그럼 우리 자동차 부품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에 힌트를 드렸고 오늘 마찬가지로 성우하이텍이 이거래일 연속 강한 상승이 나오다가 일부 윗꼬리를 달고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저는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진입하는 것을 좋아하는 관점에서 차트를 잠깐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아의 주봉을 길게 열어놓고 추세선을 한번 그어본다면요. 지금 자리는 2010년, 2011년 고점 언저리에서 차익 매물이 나왔던 것처럼 또한 21년 주가의 overshooting이 조금 있었던 것처럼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기업 value 프로그램 관련한 부분들 거기다가 플러스 배당에 대한 부분, 주식 소각에 대한 부분들이 같이 일제히 이슈성 몰이가 함께 동반되면서 조금은 이제 overshooting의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자동차 판매량과 전기차, 수소차에 대한 모멘텀들, 그다음에 기아는 특별히 특수목적 차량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시화가 되어야 지금 자리 약 한 11만 5천 원 이상의 자리를 돌파하려면 그런 모멘텀이 조금 더 가시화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수출 개선에 대한 부분도 운수장비 수출 19개월 연속 수출 증가 이런 부분들 다 괜찮겠지만 지금은 신규 진입하기에는 마찬가지로 다소 어렵고 자동차 부품주 중에 급등이 아직 나오지 않은 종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북미 지역에서의 공장 가동이나 매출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종목들은 조정 시에 다시 재진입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눈을 돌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위원님, 지금은 챙길 수 있으면 챙겨야 하지만 신규로 그 무엇도, 그러니까 조정이 나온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야 되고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팔기만 해야 되고 딱히 뭔가 신규로 비중을 늘릴 타이밍은 아니라는 이야기.
보유자 영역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장이 더욱더 이 상태로 더 가지 않을까, 나 안 데려가고 떠나가진 않을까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런 분들은 저점에서의 용기를 내지 못했다라는 이야기가 다시 될 것 같아요. 저점에서 용기를 내고서 주식 비중을 늘려놓으셨던 분들은 오히려 2600을 지나면서 비중 축소에 대한 고민, 행복한 고민을 일정 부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나도 늦었어라고 하게 된다면 23년 8월 고점에서 나도 늦었어 올라탔을 때 고점에서 물렸던 모습들, 11월 저점에서 아, 너무 어렵다라고 해서 저점에서 매도하는 요거를 한 템포만 기다려주시면 정박자에 다시 나도 올라갈 때 탈 수 있으니까요. 지금보다는 2600 아래의 새로운 기회, 설 구정 연휴 이후를 한번 기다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는 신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지금은 조금은 위험한 구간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현대차 기아에 대해서 부장님과도 이야기 나눠볼게요. 기술적으로만 딱 놓고 봤을 때 뭐 전기차 시장, 뭐 앞으로에 대한 기대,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겠지만 그냥 딱 놓고 봤을 때 많이 부담스러운가요?
네.
사실 기아도 11만 원 뚫어냈고요. 현대차도 22만 원 선 뚫어냈거든요. 사실 정말 답답했던 라인을 돌파하면서 워낙 주춤주춤이 아니라 시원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또 다른 기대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주가나 valuation 부분 보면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뭐 2011년부터 13년 사이에 그때 당시 최고 실적을 그때 냈거든요. 그러니까 2011년부터 13년 사이에 3개년 동안 실적을 가지고 당시 valuation을 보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뭐 현대기아가 많이 올라왔지만 실적 단위 valuation이 지금 그때 당시에가 지금보다 2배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보다 지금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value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죠. 그만큼 굉장히 눌려 있었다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물론 이제 value 프로그램 때문에 이제 주가가 가고 이게 단기간으로 좀 많이 올라와서 눌림이 나오거나 조정이 분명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value 프로그램 자체가 가시적이지 않다고 평가가 되면 뭐 최근에 올라온 것에 대해서 다시 빠질 가능성도 열어놓고 보긴 봐야 됩니다만 평가를 굳이 하자고 본다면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대하고 기아, 현대모비스가 3사 평균 ROE가 14% 수준입니다. 그렇게 되고 자기 자본 조달 비용을 뭐 10% 정도라고 이제 반영을 한다 하더라도 적정 PBR은 1.5배 정도까지 나와야 된다는 계산이 나와요. 그러니까 현재 현대, 기아, 그다음에 현대모비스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평균 PBR이 0.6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주가가 올라왔는데도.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사실은 유의미한 주가의 upside는 분명히 나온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주가 눌려 있는 것은 뭐 전기차 쪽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기회 요인들이 정확하게 보여줘야만이 좀 더 multiple을 받을 수 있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고 또 워낙 무거웠기 때문에 관심들이 없었습니다. 기관 매니저들 이야기 들어보면 뭐 그냥 개인적인 판단에 뭐 일부 매니저가 자기 개인 사견을 말을 하지만 자동차는 공부할 건 너무 많은데 무거워서 이제 사기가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도 그냥 농담 삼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손이 안 나갔다는 거예요, 본인들도. 수익이 안 나니까. 그래서 대부분 다른 쪽으로 찾았다는 건데 그래도 불구하고 적정 value, 그러니까 fair value PBR은 1.5배까지 올라갈 수 있다면 지금 0.6배 정도까지밖에 못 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야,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빠지면 이제 저 틀렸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으나 사실은 정말 저평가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핵심적으로 본다면 시총 대비 순현금 규모 비율 배당인데 그리고 자사주 매입 여력의 핵심 변수가 되고 또 우리가 삼성물산처럼 갑자기 또 소각한다든지 뭐 이렇게 또 나와버리면 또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삼성물산 1조 원 소각을 하면서 지금 급등까지 갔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무거웠던 것들이 그런데 지금 순현금 구조는 현대와 기아가 16조 원 이상 그리고 모비스가 7조 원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CAPEX나 R&D 예산을 차감하더라도 주주환원 매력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현대기아 모비스 말고도 지금 보면은 아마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주주환원 비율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현금 비중이 높은 회사들이 어디냐면은 지금 글로비스라든지 S&T 모티브, 그다음에 PHA, 그다음에 SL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PBR 관련된 개선을 위한 충분한 자사주 매입 소각이 지속될 수 있거나 충분한 유동성, 현금 자산의 보유가 많다는 점은 정부가 드라이브 걸어버리면 결국은 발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사태가 이루어진다면, 정말 이루어진다면 아마 자동차들을 한번 정말 적정한 valuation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한번 도래할 수도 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지만, 근데 이제 value up의 프로그램이 어느 정도 가시적으로 정말 나올 수 있을 것인가가 사실 핵심이겠죠. 그렇게 되면 그게 확인이 된다면 저는 한 번 더 level up을 할 수 있다 저는 볼 수 있습니다.
얼만큼 강제성을 가지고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지 그리고 화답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봐야 된다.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는 가정이긴 하지만 추가적인 가능성에 대해서도 어떠한 요인들이 나온다면 이야기들 들어봤습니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 2차 전지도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2차 전지에 대한 내용은 위원님께 먼저 질문 드려볼게요. 허 위원님, 앞서 저희 4위, 5위 키워드 볼 때 위험합니다. 차트상 저위험 구간을 좋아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여기 많지 않습니까? 최근에 뭐 많은 오른 종목도 있긴 합니다만 차트 쭉 늘려놓고 보면은 저위험 기간에 있는 종목 많을 텐데요. 이런 메리트 가진 쪽 오히려 그럼 이쪽에 기회가 지금은 될 수 있을까요?
2차 전지는 죄송합니다만 1월 초 중순부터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비중 축소 그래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왜 그러냐면 헤드앤숄더의 기술적 분석도 나온 모습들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LFP 배터리 중심으로 가격 경쟁이 조금 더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동차가 최초에 개발이 돼서 대중화 시절에 최초의 자동차를 개발했을 때 너무 비쌌기 때문에 일부에서만 있었지만 공장이 생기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을 때 포드가 내세운 정책은 가격 인하였습니다. 가격 경쟁을 통해서 대중화가 일어났는데 2차 전지나 자동차, 전기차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최초 개발 이후에 한 차례 보급이 되었고 한 차례 보급 이후에 대량 생산을 통해서 새로운 가격 경쟁이 나타나는 시점이 지금이 아닐까. 그럼 포드가 했던 가격 경쟁처럼 2차 전지, 전기 자동차 쪽에서도 이와 같은 경쟁 심화가 일어날 텐데 지금 LFP 배터리의 가격이 얼마나 빠르게 좀 떨어지고 있냐면요. 23년 초에는 킬로와트 시당 110불에서 124불 정도에 나오던 것들이 24년 1월 기준으로 킬로와트 시당 70불까지도 가격 경쟁 심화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24년 중반까지는 55불에서 57불 사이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서는데요. 이러한 전망 속에서 2차 전지, 특별히 소재주들은 이미 우리가 지난해 거의 2년 동안의 엄청난 상승을 겪었습니다. 그 상승에서 소외됐던 쪽들이 지금 지주사 그리고 저PBR 종목들, 홀딩스 이런 종목들인데 이와 정반대의 흐름이 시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때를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신다면 2차 전지 특별히 소재 쪽에서는 안타깝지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단계가 아닌가. 그러면 결국엔 배터리 가격 경쟁이 어느 정도 끝나야 재고 자산에 대한 평가 손익도 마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것들이 한두 차례는 조금 더 반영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반면 셀 기업에서는, 완성 셀 기업에서는 연기금들의 매수 유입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SDI부터 시작을 해서 오히려 또 소외 섹터였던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연기금 중심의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면 오히려 소재 기업보다는 완성 셀 기업 쪽에서 저점에서의 연기금 매수세가 이어진다라는 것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굳이 신규 접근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분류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셀 기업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두시는 게 2차 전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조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기금 수급이 키다라는 이야기까지 해주셨어요. 그럼 이것도 살짝 궁금한 게 앞서 자동차 이야기할 때 부품 쪽은 괜찮다라는 신호도 살짝 주셨잖아요. 그러면 사실 전기차 전반의 가격 경쟁 자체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보조금 우려도 있는데 전기차 부품 쪽도 비슷한 맥락으로 봐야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의 핵심은 아마도 제가 북미 지역에 자동차 공장 생산 거점이 있어서 북미나 해외 생산 거점에서의 매출 비중이 높아지는 기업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네.
라는 이야기 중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가 멕시코에서 매출 비중이 이제 20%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 성우하이텍이 가장 발빠른 반등이 나왔던 포인트가 아마도 여기에 있을지 않을까. 그래서 전기차에 올인한 것보다는 부품단에서도 여러 가지 해외 생산 거점에서의 매출 비중이 늘어나는 포인트, 전기차보다 이전에 살펴보시는 게 어떨까. 여기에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포인트까지 정리 받아봤습니다. 저희 속도를 조금 내봐서 2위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약바이오 이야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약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는 박근현 부장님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헷갈리는 것 같아요. 사실 반도체만 우르르 가다가 이제 제약바이오가 차기 주도주입니까?
네.
라는 질문을 많이 드렸었는데 그 사이에 갑자기 저 PBR주가 오면서 제약바이오 HLB 중심으로 있었던 흐름도 이번 주에는 이야기를 많이 하진 않았거든요.
네.
오늘 다시 들썩인다라는 측면을 개별적으로 이 제약바이오 내에서의 모멘텀으로 볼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코스닥 단순히 많이 빠졌다, 기술적으로만 오늘 위치는 일단 봐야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HLB가 워낙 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뭐 HLB는 좀 차치를 하고요. 뭐 개별적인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근데 뭐 최근 움직임을 보면은 굉장히 눌려있던 가운데 지금 올라오는 종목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단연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약바이오 쪽은 작년 10월부터 이미 주가들이 올라왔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도 꽤 한 두세 달 정도 주가가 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지금 눌려있고 오히려 이제 연간 단위로 봤을 때 23년 연간 빠져 있었어요. 수익률 마이너스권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 좋은 업종으로 이야기됐지만 작년 10월부터 제약바이오 쪽이 반등이 나오면서 코스피나 코스닥을 다 아웃퍼폼을 했기 때문에 꽤 주가들의 수익이 좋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이번에 우시바이오 관련된 미국 쪽의 하원에서 이제 법안이 나오면서 우시바이오 관련된 부분에 대한 뭐 제재 이런 것들이 딱 명기화 됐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법안이 아직까지는 하원 발의고요. 그 상원까지 가고 대통령까지 나오려면은 적어도 한 1년 정도는 걸릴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이 걸리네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기대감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에 특히 삼성바이오가 CDMO 관련된 쪽에서 뭐 우시바이오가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관련해서 뭐 론자라든지 이런 쪽에 관련된 미국 쪽에 경쟁사들도 주가가 급등했고, 그다음에 CDMO 관련된 경쟁사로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한 단계 level up을 하게 되는 그런 구간으로 봐서 주가 상당히 좋은 구간이에요.
네.
그러나 삼성바이오는 글로벌 CDMO가 굉장히 좋지 못했습니다. 작년에 다들 실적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 유일하게 삼성바이오만 성장하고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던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외국인이 보기에는 CDMO 자체가 워낙 업황이 안 좋아서 삼성바이오를 팔고 기관도 팔고 별로 시세를 안 주고 관심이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상황이 좀 바뀌면서 삼성바이오가 실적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이런 우시바이오 관련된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유입되면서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삼성바이오나 이런 것들은 뭐 결국 올해도 4공장, 5공장 모멘텀이 이어지면서 계단식의 어떤 level up이 될 수 있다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긍정적인 흐름이 될 것 같고, 이제 한미사이언스는 뭐 M&A 이슈가 좀 있었지만 들썩였는데, 뭐 한미그룹은 역시 이제 비만 관련이죠. 그래서 노보 노디스크라든지 일라이릴리 쪽에 워낙 이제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결국 아마 비만의 열풍에 따라서 주가들이 또 관심을 굉장히 또 가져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미약품 그룹주가 비만주로서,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시바이오 관련된 반사 이익과 그다음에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여기는 알츠하이머 관련된 이슈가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는 알츠하이머 관련된 개발건, 이 관련해서 CDMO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또 주목을 해야 되고, 셀트리온은 합병 이후에 일단 재무적인 불확실성이 사라졌고 하반기 이후에는 지금 실적단이 아마 상반기까지는 조금 주춤하다가 하반기부터 올라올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그룹도 아마 바닥권에서 계속 꿈틀거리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역시 제약바이오도 큰 그림에서는 대형주 중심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확실히 대형주가 잡고 있어요. 거래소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그래서 대형주 중심의 제약바이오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주 중심으로 보자라는 팁까지 담아두도록 하겠고요. 저희 1위 마지막으로 확인합니다. 오늘 변동성 동반한 쪽도 많기는 한데요. 메타의 실적 좋았고요. 애플의 실적 좋았고요. 뭐 국내 플랫폼 본다고 하면 네이버 실적도 좋았습니다. 호실적인데요. 메타버스 관련주 어디까지 넓혀서 관심을 둬야 될지 궁금합니다. 마지막 키워드 위원님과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오후장으로 넘어오면서 변동성 있는 쪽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기기 쪽에서 대형주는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기도 하고요. 지금 상황에서 아이디어는 어떻게 잡아야 되나요? 오늘 오전만큼의 강한 시세 또 한번 다음 주 기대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 코스닥에서의 수급이 조금 돈다면 저PBR 관련된 코스피에서 수급 쏠림이 완화되어야 코스닥으로도 수급이 좀 들어갈 텐데 오늘 10시 30분 기점으로 삼성물산 하락할 때 그런 모습들이 조금 나오는가 싶더니만 다시 저PBR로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바닥은 근접했다.
네.
코스닥의 바닥이 근접한 이유는 ADR이 그래도 75 아래로 진입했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들 갖고 계시는데 그 기업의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이상이 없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손절할 자리는 아니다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메타버스나 그리고 애플의 비전 프로 관련된 XR 기기 쪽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죠. 컨텐츠 관련된 쪽이랑 소프트웨어죠. 그리고 하드웨어 관련 쪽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들도 이미 한 차례 시세가 나왔다가 거래량 없이 조금 내려온 모습입니다. 버넥트, 스코넥, 롯데정보통신, 포바이포 다시 한번 이런 쪽에서 움직임 나올 수 있고 하드웨어 전문 기업으로는 플러스 알파 요인이 있었던 인탑스나 에스코넥, 덕우전자, 나무가 이런 쪽들로 한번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실망만 하지 마시고 손절할 자리보다는 조금 버텨볼 만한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버텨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정리하면 그렇게도 해도 될까요? 저PBR주로 수급 쏠림이 한 번 더 나올 때 반대쪽에서 조정이 나오면 비중을 오히려 확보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도 함께 궁금한데요. 짧게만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쪽을 오히려 기회로 나눠보자. 손절할 자리는 아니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저희 키워드에 대한 정리는 쭉 살펴봤습니다. 위원님 오늘 무방 있으십니다. 안내 받고 저희 클로징 할게요.
네, 다행스럽게도 지수가 2600, 구정 설 연휴 전 2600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 그리고 1월 고점에서부터 인버스 내려올 때도 수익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1월 18일, 22일 외국인 선물 수급 돌 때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 같이 전달을 드렸으니까요. 그 내용들 공개 방송에서 다시 확인해 보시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어야 하는지 그 부분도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IBK 투자증권 영업부 박근영 부장 그리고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 두 분과 함께 시간 꾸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